자, 이제부터는 아까 했던 퀘스트 있죠? 사자왕 퀘스트. 그거부터 설원의 왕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어떻게 가는 건지 진짜 궁금한데? 이거 어떻게 가? 여러분, 어떻게 가지? <laughs> 아니, 아이 진짜. 네, 모르겠고. 빠른 이동하면 되겠지. 여기 맵이 안 까져 있는데? 어? 라모나님 지금 막 귀환했습니다. 어떠셨어요? 팔풍신의 장비는 발견하셨나요? 죄송합니다. 이번에도 제 능력이 부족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군요. 팔풍신의 장비가 뭐야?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마법 장비랍니다. 제노이라에 대항하기 위해 계속 찾고 있지만 보다시피 강력한 장비라 들었습니다. 찾아낸다면 해방군의 힘이 될 테죠. 어레인님 수색을 도와주시겠어요? 알았어, 찾아볼게. 야, 풍신의 장비. 오. 팔풍신의 장비는 페브리스 대륙 팔방에 있는 비석에 봉인되어 있습니다. 그곳으로 갈 수만 있다면 제가 봉인은 풀겠어요. 아, 여기? 그지? 여기는 무기만 있는 것 같거든? 근데 팔풍신의 장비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거는 여기서 하는 것은 아닌 듯 보입니다. <laughs> 모르겠어. 레벨업을 쭉쭉쭉 해야 될 텐데. 아, 맞다. 그리고 아까 우리 여기 안 가봤었잖아. 여기 가보자. 저거 하기 전에 이쪽으로 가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저기 뭐 있었거든요? 괴물이 있었는지 뭐가 있었는지. 아! 뭐야? 아, 이거 비병이 문제네, 비병이. 안 잡히지롱. 저기 아이템 있다. 싸울 수밖에 없는 운명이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아니, 왜 다 안 돼? 된다.
아이템 너무 많아. <laughs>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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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먹고. 이거 뭐야 이거? 사람들이 마을에 돌아와 있어. 이곳은? 이건 성채도시 솔버 쿼드야. 옛날엔 사람이 많이 살았었지. 오.
団長、団長、大変です。アレインがまた解放軍が来てます。
어? 아, 얘였나?
いつここを攻めてくるか。
도적단에 우리 망치맨 있잖아. 걔 있는 도적단에 있던 애들인데 얘네는 악독한 애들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도적이 이미 악독한 거 아닌가? 근데 아무튼 뭔가 정신 나갈 것 같은. <laughs>
またあいつらか。こんな北の地まで来るとはな。
団長、どうします？逃げますか？
근데 얘 호플리타이였나?
これだけの城塞都市手放すのは惜しいな。
얘도 좀 다르게 생겨가지고.
せっかく手に入れた俺らの根城だ。
正直みんな放浪生活 に疲れてますし ね。
아, 너무 돌아다니다가 여기 근거지를 마련했는데 이제 또 다시 가기엔 좀 애매하다 뭐 이런 느낌인데?
どうやら俺たちが 本気で戦う時が来たようだな。
그러면은 도적질을 안 하면 되잖아.
団長が戦ってんならみんな従いますぜ。
얘네 도적 맞잖아. 그리고 얘는 좀 신뢰받는 애인 것 같았어요.
俺ら 岩ネズミ団に拾われなきゃとっくにのたれ死んでるんだ。
그렇지만 도적이죠. 여기 부모님이 없는, 가족이 없는 사람들만 받아줬다고 했으니까.
やりますか、団長。
얘도 호플이네.
連中に教えてやろう。ネズミが猫に噛みつくこともあるってな。
우리 한 명밖에 없거든요, 호플리타이가. 그래서 얘가 영입되면 한 명 더 할 수 있어. 이거 왠지 영입될 것 같습니다. 최근까지 이곳에 아무도 없었지만 지금은 암서단이라는 도적단이 점거한 모양이야. 그러니까 여기 주민들이 살지 않았던 건가? 성채도시 솔버콰드 해방전입니다. 왜 그랬을까? 아이 참나. 까불어? 까불어가 아니고 내가 죽겠네. <laughs> 나 죽을 뻔. 성채도시 솔버카스는 암서단에게 점거되었습니다. 각지를 떠도는 도적단인 그들을 몰아내고 이 도시를 해방한다. 근데 여기 아무도 안 살았다며.
아무튼 해방전입니다. 전하, 암서단은 제가 몸담았던 도적단이니 제가 설득해볼게요. 그랬었지? 니나에게 맡길게. 블리스 단장님 저예요. 니나예요. 니나였군. 무사해 보여서 다행이지만 너 해방군에 들어간 거냐? 단장님 덕분에 여동생이랑도 만났어요. 그 뒤에 해방군에 들어갔죠. 단장님 도망치거나 한몫해주세요. 지금의 해방군한테 못 이기니까요. 거절한다. 방랑 도적 생활에도 다들 지쳤거든. 이곳은 우리가 겨우 손에 넣은 집이다. 이곳을 기반으로 우리도 새를 불려주마. 안 줘. 사양 말고 덤벼라. 쥐한테 물리면 위에도 아프다는 걸 가르쳐주지. 잠깐만. 우리 저 클래스가 없는데. 저 밑에 저. 우리 왜 안 줘? 캐릭터가 없는데? 왜 안 주지? 아, 설마 드라켄 거시기 거기 안 가서 그런 건가? 아씨. 알비온 가기 전에 드라켄 점령하고 올까? 아, 일단 여기 다 점령하고, 네, 거기에 아마 있을 걸로 보이는데, 이거 있잖아요. 돔나이트. 얘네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손해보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쟤네들도 없지 않습니까? 다른 <laughs> 클래스는, 그지?
行きます。お任せください。
자, 기병대. 야, 여기도 잡을 수 있고. Catapult? 가장 위험한 게 있네.
了解です。
<laughs> 야, 가장 위험한 게 있는데?
よし、行こ
お力になります。
여기 되게 작은 맵이라서
お任せください。
う。
頑張りますよ。
よし。
お力になります。
호플이 너무 많다 저기. 법사가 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긴 또 왜 이렇게 강해 애들이?
は い。
考えるんだ。向かおう。到着した。
아, 때리지 마.
立ちはだかるなら投げ払うまで。
응, 못 때려.
これからはもっと
뒤지고 싶지 않으면 덤비시지.
槍が冴えてきたぜ。
<laughs> 뭔 소리야. 자, 요것도 잡읍시다.
俺が相手だ。
그래도 주인공대가 죽진 않는 것 같아요. 한 명이 누워버렸습니다. 요거는 잡았고,
どう出るべきか。行くぞ。
자, 주인공 때 또 가죠.
容赦しません。
도대체 얘네한테 왜 당하는 건지 모르겠네. 자, 한 번 긁었죠? 두 번 긁죠? 세 번 긁죠? 얘가 안 죽나 보네. 무기 좀 바꿔줘야겠다. 두 번 긁죠? 긁어 임마.
傷を癒します。風を味方に。
힐. 어? 에너지 안 달았는데? 아까는 왜 에너지 다는 걸로 나왔지? 자, 왠지는 모르겠다만.
この調子でいきましょう。
役立てます。
생지 여기 있네.
お任せください。了解です。
さあ来い。勝利を積み重ねよう。
자, 이것도 먹었고요.
待機します。
이제 끝이죠? 이거 뭐 우리가 뭐 할 게 있나?
考えるんだ。
<laughs>
向かおう。ここだな。
저기는 이제 저거를 할 거 아니야. 응. 회복을 할 거 아니야. 뭐야?
俺が相 手だ。
아, 하이드? 선제 공격을 하나? 이렇게 되면?
さて、
모르겠고. 아무튼 스킬 써가지고 regeneration 쓰고
感謝する。
대사는 봐야 되니까
考えるんだ。
회복 한만.
さあ来い。
회복되네. 자동 회복. 자, 자동 회복 됐고요.
やったぞ。
그 뒤에는 왜 점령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どう出るべきか。作戦時間が半分を切った。引き締めていこう。
どこへでもひとっ飛びですよ。
가능한가?
考えるんだ。
일단 죽지는 않아요. 대화 못 거나? 카트라 부대 가가지고 대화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대화는 안 됩니다.
行くよ。お、出 番かな。
그냥 잡아야겠네.
さて、よし。
こちらの勝ちです。
俺が相手だ。
たかが盗賊の頭と侮っては痛い目を見るぞ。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잘 죽어라.
言われるまでもないさ。目を見ればわかる。
오, 눈을 보면 알 수 있다.
さあ行こう。
えい、
뭐야?
一緒に行きましょう。
갑자기? 갑자기 뿌붕을? <laughs>
かかったな。
全力で行く。頑張りましょう。
お見通しだぜ。
오, 파이터.
私がついてるわ。
아니, 호플이랑 파이터 넣으면 뭐가 좋은 건가?
私に
서로서로 보완을 해주나?
鉄壁。ここまでか。
ついてこられるか。
託します。
우와, 아프네.
やらせるか。
回復します。 分けてあげるわ。
일단 라인일 했고 힐도 먹고. 딜탱이 다 되는 주인공 타기.
いい調子だ。
아니, 안 된다니까.
やってやる。わかった。
どう出るべきか。向かおう。
お力になります。はい。
대화가 안 된다니까.
到着した。
아, 얘는 키트라구나. 아, 니나.
あそこだな。
어딨어, 니나. <laughs>
さて、よし。まずい。作戦時間が残りもうわず かだ。
잘못해놓고, 씨.
一度撤退する。
야, 니나 부대 어딨어? 얘인가? 맞네.
よし、出撃。見てて母さん。 了解。
안 되네.
到着したよ。
<laughs> 목미? 왜 안 되지?
ここですね。来るなら来い。やってやる。団長、
단장님!
ニーラ、お前とやるのは初めてだな。行くぞ。
근데 어차피 우리가 이기죠? 체력이 없어가지고.
これで大丈夫。
디버프 무효는 왜 하지?
安心しろ。
<laughs> 뭐야? 쟤는 왜 죽어?
これでどうです。
任せろ。
너무 쉬운걸요.
どんなもんだ。
어차피 체력이 달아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뭐야? 안 죽었어?
どうするんだい。あの場所だな。
체력 회복했네.
見せてやる。
<laughs>
あたしの弓さばき。
또 대사치나?
あたしだって役に立つ。
그건 아니었고요. 디버프 무효를 왜 처음부터 쓰지? 저거 코딩이 잘못됐는데? 순서를 잘못했어요. 순서를.
ここは俺が。
네, 순서가 잘못했어요. 아, 물론 당연히 디버프 무효를 처음에 써주면 좋지. 근데 이상해. <laughs>
あたしもやるときやるのさ。さらに活躍できますよ。
자, 아무튼 끝냈다. 얘 동료로 들어오나? 근데 어중이 떠중이하게 착한 애들은 다 들어오더라고. 5000점 되면 S클래스 가나 본데?
もう逃げられんか。部下は助けてくれ。俺は煮るなり焼くなり好きにしろ。
殿下、どうか寛大なご処置を。
아, 그래?
岩ネズミ団は確かに盗賊団ですが、弱者から奪うことはありません。
아, 약자들한테는 안 뺏는다고? 근데 어쨌든 뺏는 건 나쁜 거긴 해.
권유한다.
ブリスとか言ったな。どうだろう、解放軍に入らないか。
断る。
왜?
お前も所詮は貴族だろ
뭐라는 거야, 씨.
う。俺ら庶民からは 奪うだけ。
얘도 꽉꽉 막혔네.
そんな奴の手伝いなどごめんだな。
団長、殿下の生い立ちは違います。殿下がパレビア島を出た時は6人。たったの6人だったそうです。そこから数々の戦いを経て仲間を増やし、解放軍を大きくしてきた。
그렇죠.
岩ネズミ団も同じでしょ。同じ苦労をされている殿下は。
だがな、ニーナ。人は変わるぞ。弱者が強者になった、その時こそが危険だってな。
그러면은 너는 안 된다는 <laughs> 보장이 있어? 아, 얘는 잣대가 이상하네. 이럴 때 약간 모순을 찾게 돼요.
築き上げたものを奪われないかと、疑心暗鬼から狡猾にも残忍にもなる。
결국은 얘도 똑같은 거 아니야. 자기는 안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나? 그걸 다른 사람한테 들이대는 것도 웃긴데.
ならばブリス、俺を監視するがいい。俺に王たる資格なしと見れば、その槍で俺を刺せ。
어? 놀랐어.
ほ
<laughs> 応戦はさせてもらうがな。ガレリウスを倒し、世を平和にするには、多様な尊厳を認め合 う力が必要になる。
오, 다양한 존엄성을 이해하는 힘이 필요해. 그래. 요즘에 인기 있는 PCG 아닐까? <laughs> 아닌가?
この乱世をここまで生き延びてきたしぶといネズミの力を俺に貸してくれ。
う。わかった。
오케이.
俺は解放軍に入ろう。だが、できれば部下たちはここで生活させてやってくれ。
아, 부하들은? 아, 근데 어차피 여기 <laughs> 사는 사람도 없었다며.
皆放浪生活で疲れ果てているからな。
承知した。ここの統治にも人が必要だろう。
アレイン殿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어찌됐든 들어왔어요. 제 호플리타이 맞지? 지금 보니까. 그러면 우리 진영에 호플리타이가 한 명 늘었어. 개 좋은데? <laughs> 호플리 늘었어요. 지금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좀 빡쳤는데 다행히도 한 명 늘어버렸어. S랭크 되나요? 오, 됐다. 명성 랭크가 E에서 S로 향상됐습니다. 그럼 어레인 잘 부탁한다. 네, 블리스가 해방군에 가입했고요. 나는 암소단의 부단장이 아니 전 부단장이라고 해야겠군. 우린 여기서 지낼 테니 단장을 잘 부탁해. 어레인 전하, 저는 감격스럽습니다. S랭크 돼서? 이미 명성은 두루 퍼졌고 백성들은 전하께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폐하께서 저들을 도와준 덕이지요. 실로 자랑스럽습니다. 지금이라면 역대 왕의 묘소, 그 성검을 쥐실 수 있을 겁니다. 에? 뭐야? 성검이 있어? 역대 코르니아 왕의 영혼도 전하의 부름에 응하실 겁니다. 역대 왕의 묘소로 가시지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요? 여긴 대도시네? 와, 잠깐만. 대도시야, 3개 필요해. 요렇게 비싼 데를 먹었다는 소린가? 마을이 활기를 되찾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 조카 딸도 여관을 다시 열게 돼서 무척 기뻐했어요. 자, 한 번 더. 자, 2단 부스트. 야, 이거 참 마을이 깨끗해졌군. 해방군에게 정말 감사할 따름이야. 자, 마지막 되나요? 오, 된다. 나이스. 반짝반짝. 당신 덕분에 장사가 엄청 잘 돼. 우리 가족들도 다들 감사하고 있어. 됐습니다. 끝났어요. 인력중고에서 한번 가보자. 마법사 있니? 법사. 있다. 소설리스트 두 마리 있다. 자, 둘 가겠습니다. 아이다요, 여기. 여기는 뭐 다른 걸 할 생각 없으니까.
出るよ。期待しないでよ。
테루요. 자, 소설리스트. 아, 이거 왜냐면은 배치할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이름 똑같이 해가지고.
焦らずに行きましょう。力が湧いてくる。
자, 이렇게 먹어줍니다. 아, 이제 더 이상 안 오르나봐, S클래스에서. 아, 그건 좀 아쉽네. 여기다가 배치합니다. 아, 블리스도 생겼네. 그러고 보니까 제 클래스가 이미 업된 거겠죠?
유닛 확충. 우리 여기 인원이 늘어가지고 이제 부대도 여러 개 만들 수가 있어.
頑 張ってみる。
근데 이것보다 더 많이 인원수가 는다면 약간 애매해질 수도 있겠죠.